구십사 세의 나이에도 단일 필수 비타민으로 건강한 다리를 유지하는 것은 단일 필수 비타민으로 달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가 직면한 주요 도전 중 하나는 특히 다리에서 근력의 상실입니다. 이러한 쇠퇴는 서서 걷기, 계단 등반과 같은 일상적인 활동을 점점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낙상은 노인들 사이에서 부상의 주요 원인이며 육십오 세 이상의 사 명 중 일 명은 매년 하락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고무적인 소식은 구십사 세에도 자신을 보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리를 강하고 안정적이며 탄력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중요한 비타민이 있습니다. 이, 이 비타민이 충분하지 않으면 근육 악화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절한 수준을 유지하면 몇 년 동안 독립성과 이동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필수 비타민은 무엇이며 왜 노인 건강에 중요한가? 탐색합시다. 영양소 D 또는 비타민 D는 강력한 다리에 필수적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타민 D를 뼈 건강과 연관시키는 반면 그 중요성은 근력과 기능적 이동성과 동일하게 확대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결핍은 근육 약화, 균형 저하 및 낙상의 위험이 높아져 노인들에게 특히 위험한 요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Journal of the American Geriatric Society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보충제를 복용하는 개인은 보충되지 않은 사람들보다 이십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임상 내분비학 및 신진대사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수치는 약한 다리 근육과 관련이 있으며 노인의 보행 속도가 감소함을 나타냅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신체가 칼슘 감소를 흡수하여 뼈와 근육의 점진적인 약화로 이어집니다. 팔십 세 이상의 개인의 거의 절반은 근육 질량의 연령 관련 감소인 혈관 감소증을 경험하며 이는 낮은 비타민 D 수준에 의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비타민 D 수치를 유지하는 것은 활동을 유지하고 낙상을 예방하며 다리를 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노인들 사이에서 비타민 D 결핍은 얼마나 널리 퍼져 있습니까? 국가보건 및 영양검사 조사에 따르면 비타민 D 수치가 부족한 노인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보여주는 연구에 따르면 유병률은 상당히 높습니다. 더욱이 비타민 D가 낮은 노인은 임상내분비학 및 신진대사 저널에 보고된 바와 같이 심각한 낙상과 골절을 겪을 가능성이 두 배입니다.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비타민 D 보충제의 사용은 육십오 세 이상 여성의 고관절 골절 위험을 이십일 퍼센트 감소시키는 네, 니십이 것으로 보입니다. 노화는 햇빛 노출을 통해 신체 비타민 D를 생산하는 능력을 감소함에 따라 노인들이 식이요법이나 보충제를 통해 적절한 금액을 얻는 것이 특히 중요해집니다. 가능한 비타민 D 결핍의 지표 강한 뼈를 유지하고 면역 건강을 지원하며 적절한 근육 기능을 보장하는 모든 비타민 D에 크게 의존합니다. 슬프게도 많은 사람들 이 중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얻지 못해서 수많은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일반적인 징후는 결핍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증상 중 하나는 근육 약화입니다. 건강한 근육에 중요한 비타민 D 결핍은 다리가 약하거나 불안정하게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면서 근육 강도의 이러한 열화는 떨어지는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비타민 D 수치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감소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노인들은 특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또, 또 다른 중요한 경고 신호는 뼈 통증, 특히 다리, 관절 또는 허리의 뼈 통증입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한 경우 신체가 칼슘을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없기 때문에 뼈는 깨지기 쉽고 통증에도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상처가 치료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리면 결핍이 의심될 수 있으며 이 영양소 불균형이 전반적인 건강을 취할 수 있는 조용한 통행료를 더욱 강조합니다. 비타민 D 결핍은 조직 복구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치유 과정을 방해하고 감염 가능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는 다리 경련이나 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불충분한 비타민 D는 근육 경련이 빈번하여 근육 수축을 조절하는 데 관여하기 때문에 수면을 방해하고 움직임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는 경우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단한 혈액 검사는 비타민 D 수치가 낮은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함을 수정하기 위해 의료 서비스 제공자는 보충제, 식이 조정 또는 태양 노출 증가를 권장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 수치를 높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햇빛을 통한 것입니다. 이는 피부가 자연스럽게 비타민을 생산하도록 자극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피부가 비타민 D를 생성하는 능력이 감소하여 결핍이 더 흔해집니다. 직사광선에서 일주일에 삼, 사 번의 야외에서 약 이십오, 삼십 분을 보내면서 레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 합성을 위한 가장 좋은 시기는 정오쯤 오전 십 시에서 오후 이 시 사이입니다. 태양광선이 가장 강합니다.
긴 겨울이나 빈번한 구름 덮개가 있는 지역에 거주하는 경우 햇볕에 충분한 노출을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비타민 D 램프를 사용하면 자연 햇빛을 모방하고 비타민 D 생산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햇빛이 부족하고 접근하기가 어려워지면서 건강한 비타민 D 수치를 유지하기 위해 식이 원과 보충제에 의존하는 것이 점점 더 중요해졌습니다. 식사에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포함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다이어트만으로도 신체 요구를 완전히 충족시키지 못하면 불확실성과 취약성이 있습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 및 참치와 같은 지방 물고기는 가장 효과적인 공급원 중 하나이며 약 오백칠십 개의 국제 단위를 제공하는 연어를 삼 점 오 온스로 제공합니다. 계란 노른자는 노른자 당 약 사십 개의 국제 유닛을 제공하는 또 다른 옵션입니다. 우유, 요거트 및 치즈와 같은 유제품은 종종 비타민 D로 강화되어 편리한 첨가물이지만 많은 경우에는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햇빛에 노출될 때 비타민 D를 생산할 수 있는 버섯은 식물성 대안을 제공하지만 가용성과 소비는 종종 제한됩니다. 음식만으로도 충분한 비타민 D를 얻는 것이 어려울 수 있는 노인들에게는 보충제가 종종 일상적인 요구에 도달하고 건강을 보존하기 위해 필요하고 다소 끔찍한 보호가 됩니다. 권장 일일 섭취량은 나이에 따라 다르며 복잡성에 또 다른 층을 추가하고 때로는 신체가 필사적으로 필요한 영양과의 분리 느낌을 추가합니다. 매일 오십 세에서 칠십 세 사이의 성인은 일반적으로 약 육백 개의 국제 비타민 D를 소비하는 반면 칠십 세 이상은 매일 팔백구십이 개의 국제 단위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칼시페롤 또는 비타민 삼은 비타민 D보다 신체에 더 효과적이고 더 잘 흡수되므로 최고의 보충제 옵션으로 간주됩니다. 권장 일일 섭취량은 오십, 칠십 세 성인을 위한 육백 개의 국제 단위이며 칠십 세 이상의 개인을 위해 팔백이 개의 국제 단위로 증가합니다. 흡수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비타민 D는 건강한 지방이 포함된 건강한 지방을 함유한 식사로 섭취해야 합니다. 새로운 보충제를 시작하기 전에 의료 전문가 컨설팅은 개인 의학적 상태에 따라 적절한 복용량을 결정하는 데 중요합니다. 또한 마그네슘을 비타민 D와 결합하는 것은 비타민 D 활성화에 필요한 마그네슘이 필요하기 때문에 식이, 보충제 또는 햇빛을 통해 얻은 비타민 D 양에 관계없이 마그네슘 수치가 불충분하면 적절한 흡수 및 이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 활성화를 지원하기 위해 현미 및 귀리와 같은 통, 곡물, 시금치 및 양배추를 포함한 잎이 많은 녹색과 같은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아몬드 및 호박 씨앗과 같은 견과류 및 씨앗을 소비하십시오.
다이어트만으로도 마그네슘 요구를 충족시키는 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는 마그네슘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그네슘은 비타민 D와 쌍을 이룰 때 뼈 강도, 근육 기능 및 전반적인 이동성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혜택을 주목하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특히 초기 비타민 D 수치가 낮은 경우 최적의 수준을 달성하고 명확한 개선을 관찰하는데 약간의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상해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주 근육 경련 감소 및 에너지 증가, 한 달, 더 강한 다리와 더 나은 균형, 삼 개월, 뼈 밀도 증가 및 낙상 위험이 낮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삼, 육 개월 동안 비타민 D를 보충하는 노인들은 삼십일 퍼센트 감소, 삼십오 퍼센트 증가된 근력 강도 및 사십 퍼센트의 골절 감소를 경험합니다. 일관성은 핵심입니다. 비타민 D 복용은 정기적으로 장기 다리 강도를 지원합니다. 비타민 D 섭취의 우선 순위를 정하면 독립성을 유지하고 낙상을 예방하며 이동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충분히 얻지 못하기 때문에 사전 예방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주 여러 번 햇빛에 이십오, 삼십 분을 보내십시오. 유제품, 계란 및 지방 생선과 같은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십시오. 매일 팔백오 이유의 고품질 비타민 삼를 섭취하십시오. 마그네슘과 결합하여 흡수를 향상시킵니다. 정기적으로 비타민 D 수치를 모니터링하십시오. 비타민 D가 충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래 의견에 당